십일월 마지막 주 SBC 주간 뉴스입니다. 제육 대 서산시의회 후반기 부의장을 맡고 있는 한규남 시의원이 이천십사 풀뿌리 자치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서산 지역의 문화유적과 관광명소를 둘러보는 서산 시티투어가 관광객들로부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끈질긴 탐문수사와 잠복근무로 부임한 지 석 달 만에 절도범을 잡은 신임 경찰관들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산시 의회가 지난 이십오일부터 십팔일간 제이 차 정례회를 개최합니다. 잠시 후 전해드립니다.
어머, 저런, 경찰이 없다고 저래도 되는 거야?
걱정하지 마. 저런 운전자는 혼내줄 수 있어. 누구나 블랙박스에 찍힌 교통법규 위반 행위를 사이버 경찰청이나 가까운 경찰서에 신고하면 되는 거야.
와, 자기도 누가 보든 안 보든 교통법규 잘 지켜야겠네.
당연히 그래야지. 이제는 사방에서 블랙박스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교통법규를 준수하여
안전하고 질서 있는 교통문화를 만들어 갑시다.
지난 이십오일 세종시에서 열린 이천십사 풀뿌리 자치대상 시상식에서 서산시의회 한규남 의원이 영예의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특히 제육 대 서산시의회 후반기 부의장직을 수행하며 의정 역량을 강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세종충남지역신문협회에서는 지역자치부문에 공헌한 인물을 선정해 이천십사 풀뿌리 자치대상 충청인상 시상식을 열고 한규남 의원에게 이천십사 풀뿌리 자치대상을 수여했습니다. 수상의 영예를 안은 한 의원은 세종충남지역신문협회와 각 시군 가맹회원사 공동으로 추천 후보를 선정해 심사위원회의 심사를 거쳐 수상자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한 의원은 제오 대 서산시의회 등원 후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한 각종 조례 제정을 통해 지역적 입지를 구축해왔으며 특히 제육 대 서산시의회 후반기 부의장직을 수행하며 의정 역량을 강화했습니다. 한 의원은 앞으로 더 잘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겠다며 앞으로도 그동안 쌓은 의정 역량을 바탕으로 주민의 권익을 증진시켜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서산 지역의 문화유적과 관광명소를 둘러보는 서산 시티투어가 관광객들로부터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팔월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문 이후 우리 지역을 찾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서산 시티투어는 역사체험, 가족체험, 산업관광 등 세 개 코스로 운영되는데요. 서산시에 따르면 올 초부터 현재까지 삼천팔백여 명의 관광객이 시티투어를 이용했다고 밝혔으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십팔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는 이용객 증가 요인으로 프란치스코 교황 방문과 해미읍성 역사체험축제의 성공 개최로 지역의 대외적 인지도가 높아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문화관광해설사들이 버스에 동승해 주요 관광지에서 전문적인 해설을 제공하는 것도 이용객 증가에 기여했습니다. 한 관광객은 전국에 있는 많은 시티투어를 이용해봤지만 친절한 안내와 여행 코스 구성면에서는 서산 시티투어가 최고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서산 시티투어는 저렴한 비용으로 지역의 다양한 문화유적과 관광지를 체험할 수 있는 관광 프로그램이라며 교황 방문지를 중심으로 새로운 코스를 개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끈질긴 탐문 수사와 잠복 근무로 부임한 지 석 달 만에 절도범을 잡은 우리 지역의 신임 경찰관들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산경찰서는 지난 십팔 일 동문동에 위치한 한 주차장 앞에 설치된 게임 자판기를 부수고 안에 있던 물건들을 절취한 피의자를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고를 접수한 동부파출소 김학수 순경은 피해 상황 및 현장 상황을 파악하고 사건 발생 주변에 있는 씨씨티비 녹화 자료를 면밀하게 분석하는 등 용의자를 특정하고 끈질긴 탐문 수사로 서른한 살 김모 씨 등 두 명을 검거했습니다. 김순경은 경찰에 입문한 지 석 달이 된 신임 경찰관으로 끈질긴 수사 끝에 검거하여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 십사 일에는 같은 파출소에 근무하는 정은경 순경 역시 핸드백 절도범을 검거하여 화제가 됐습니다. 십이 일 서산 공용터미널에서는 매표창구 앞에 놓여있는 핸드백을 절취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정순경은 도난 신고를 접수하여 터미널 내에 설치된 씨씨티비 판독 및 주변 탐문 수사와 삼 일간의 잠복 근무로 버스를 타려는 마흔여섯 살 최모 씨를 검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순경 역시 근무한 지 석 달이 된 신임 여성 경찰관으로 투철한 사명감을 발휘한 것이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산 태안 지역에는 수많은 다문화 가정들이 있는데요. 행복디딤돌 서산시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에서 한국어 배우기로 고군분투했던 예순네 명의 학생들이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서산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다문화 가족 및 관계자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한국어 교육 수료식 및 다문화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부채 동아리 공연, 우쿨렐레 공연, 한국어 동화 구연 등 다문화 가족의 다양한 끼와 재능을 엿볼 수 있는 발표회가 이어졌습니다. 또 다문화 가족 자녀들을 위한 장학증서 전달식도 진행됐으며 각 나라에 대한 소개와 함께 음식문화 전시 행사도 펼쳐졌습니다. 서산시는 결혼 이주 여성들에 대한 친정 나들이 지원, 가족 갈등 해소를 위한 상담사 운영과 방문교육 사업 등 다문화 가정의 사회 적응을 돕고 있습니다.
서산시 의회는 지난 이십오일 제이 차 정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내달 십이일까지 총 십팔 일간에 걸쳐 운영됩니다. 주요 안건은 조례안 열네 건, 승인안 한 건, 기타안 세 건으로 의원들은 시로부터 이천십오 년도 업무구상 보고를 청취하고 예산안을 심사하게 됩니다. 시의회는 다음 달 일 일 대산 지역 기업체와 서산 바이오웰빙 연구특구를 방문할 계획도 가지고 있음을 밝혔는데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에는 상정된 조례제 개정안 등 일반 안건 심사를 위해 상임위원회도 개최됐습니다. 또 총무산업건설위원회에서는 다음 달 이일부터 사흘간 육천사백오십칠억여 원의 이천십오 년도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안을 심사하게 되는데요. 장승재 서산시의회 의장은 개회사에서 지역경제와 문화, 복지 등 시정 전반에 걸쳐 집행부가 구상하는 이천십오 년도 로드맵을 잘 살펴봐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For goodness sake, I got the hippie hippie shakes. Yeah.
씨엔엔이 세계 정상의 앙상블이라고 극찬한 세종 솔로이스트가 유튜브 조회수 이백만이 넘는 오보이스트 곽연희 씨와 함께 서산시 문화회관을 찾아옵니다. 라틴의 열정이 담긴 피아졸라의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사계, 영화 미션을 고귀하고도 절실한 사랑의 소리로 함축시킨 가브리엘의 오보에 등을 선보이며 한겨울밤 뜨거운 열정과 사랑의 연주를 서산 시민들에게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 년 만에 다시 서산시를 찾은 이번 공연은 십이월 구일 진행되며 인터파크를 통해 예매하실 수 있습니다. 연말이 되면 밀려드는 회식과 각종 모임을 건전하게 즐기는 문화회식이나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문화 나들이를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 우리 지역에서 준비한 다채로운 공연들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색소폰 앙상블 연주회와 서산시 소년소녀합창단의 정기 연주회, 한서대학교 성악연주회 등 서산시 문화회관에서는 다양한 공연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으니까요. 올 한해 공연 보기를 조금 미루셨던 분들도 다양한 문화 소식과 함께 따뜻한 십이월의 한 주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마지막 주 주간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깨끗한 대자연 서산에서 서산 우리 한우가 자라고 있습니다. 한우의 참맛을 느껴보세요. 한우의 종가 서산에서 키운 서산 우리 한우.